친구들이 탐내는 하찮고 킹받는 크리스마스템. 첫 번째, 춤추는 산타 모자. 산타 모자를 샀는데 oh my god, 모자가 살아있어요. 춤을 춰요. 노래에 맞춰서 바이브레이션도 해요. 이런 거 싫어하는 친구한테 씌워주고 나는 내가 춤출 거예요. 그러면 친구도 같이 춤출 거예요. 두 번째, 포토존 트리 풍선. 이십사 일에 친구들이랑 파티할 건데 귀여운 게 있어서 사봤어요. 바람 불면 트리가 완성이에요.
근데 좀 킹받아요.
친구들 부를 생각에 신나요. 사실 친구 한 명밖에 없어요. 친구가 킹 받았대요. 성공이에요. 세 번째, 십 초 트리. 이거 말고 진짜 트리가 갖고 싶어졌는데 내 손은 똥이에요. 근데 똥손도 만들 수 있는 트리가 있대요. 펼치는 것밖에 안 해도 돼요. 전구랑 장식도 달려있어서 내가 할 게 없어요. 리본도 묶여있어요. 나 신나요. 네 번째, 크리스마스 뜨개 무드등. 친구 주려고 크리스마스 선물 샀어요. 근데 너무 귀여워서 멍청한 눈사람 맘에 쏙 들어요.
내가 하나 가졌어요.
Oh my god, 당기면 불이 켜져요. 놀라워요. 여기 넣어주면 눈사람 목욕하는 것 같아요. 하찮아 보이는데 유용해요. 내가 다 가질게요. 다섯 번째, 애착 손뭉치 트리. 요즘 다들 퐁꾸, 다꾸 같은 거 하는데 나는 침대 꾸며요. 침구. 마지막 장식은 트리예요. 와우, 나 크리스마스에 꽤 미친 것 같아요. 말랑한 트리는 처음인데 이거 전부 원룸 만들기에서 세일하니까 놀러가요.
그냥 기분 좋아요.
메리 크리스마스!